안녕하세요.
퇴마 부탁하신 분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이 방이에요.
하, 보기만 해도 느낌이 싹 오는군요. 쉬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귀신이란 게 있나요?
일반인 눈엔 보이진 않지만 저희 눈엔 보이죠. 가자.
네.
이건 좀 힘들 것 같은데.
혼이 강한 귀신입니까?
그냥 강한 귀신이야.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어땠는데요? 헬창 귀신인데요.
우리 한번 고민이라는 걸 해볼까?
저 근데 퇴마는 언제 하시나요?
생명수당 주시나요?
예?
아? 마음의 준비가 좀 오래 걸렸습니다. 가자.
신부님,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봐.
사악한 존재들이여,
성부,
성부와
성자,
성자와 성자와 성령의 말씀으로.
성령. 내가 할게.
네.
사악한 존재여, 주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사악한 존재?
사악한 존재 같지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존재여, 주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사악한 존재 같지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따뜻한 마음만큼 큰 가슴을 가지고 있으며 3대 500은 거뜬히 칠 것 같은 그런 존재여, 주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반말?
물러가라요. 물러가 주세요. 아니, 물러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물러가 주셔야 이 집주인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어딜 가? 여기가 내 집이야.
안 되겠다, 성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물러가라! 이거 안 통하는데? 이거 왜 안 돼? 통하니? 물러가라! 아, 땀 많이 흘리셨다. 아유, 정말 운동 너무 많이 하셨다.
뒤지고 싶냐?
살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집에 계신 이유가 있으십니까? 원한이라도 있으신 건지.
여기가 헬스장이랑 제일 가까워.
야, 이런 이유는 처음인데?
지박령은 들어봤어도 헬창령은 처음 들어봅니다.
뭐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이 귀신도 분명 약점이 있을 겁니다.
너가 딱 봐봐. 약점이 있어 보이냐? 너무 튼실하잖아. 너무 튼튼하잖아. 약점이 없어 보이지 않아? 하나도 없어, 약점이.
아, 나가라고!
아니, 퇴마하고 나갈래. 요.
맞고 나갈래? 그냥 나갈래?
아니, 그러니까 퇴마는 하고 나갈래. 요.
안 되겠다. 넌 좀 맞아야겠다.
아유, 사람을 왜 때리려 그래? 아니, 잠깐만. 아유, 그.
하고 계시는 건가? 하고 계시는 거죠?
귀신을 퇴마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위험하니까 나가주세요.
예, 여기 무당집이죠? 아니, 굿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아니, 여기 병원 새끼들이 와가지고.
유튜브 8년 하면서 처음으로 현타가 왔다.